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녹색의 땅, 녹차수도 보성의 마스코트 의도리입니다.
저는 다양이입니다. 다섯 개의 봉우리를 거느렸다 하여 오봉이라 불리는 보성 득량면의 오봉산은 칼바위로 유명합니다.
칼바위 외에도 개구리바위, 호랑이바위, 버선바위, 태조바위 등 갖가지 바위들이 있지요.
이러한 바위들 사이로 깊은 동굴들이 형성돼 있는데요. 이곳 동굴에 돌을 던져 넣으면 득량만 바다로 나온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칼바위 전설.
옛날 옛적 보성에 살던 임씨라는 이와 그의 친구가 오봉산 칼바위로 함께 구경을 갔습니다.
아, 경치 참 좋다. 임씨, 저기 득량만으로 득량도도 보이네 그려. 그거 아는가? 여기 칼바위 밑 굴로 들어가면 저기 득량도로 나온다던데. 에? 에이, 그 설마 그럴 리가. 내가 한번 들어가 알아봄세. 응, 자네가? 칡을 허리춤에 메고 굴로 들어갈 테니 칡을 계속 연결해 붙들고 있게. 아유, 아유, 위험하지 않을까? 내가 물에 닿으면 신호를 할 테니 그때 끌어올려주게나. 흥, 아무튼 알았네.
이렇게 해서 임씨는 친구를 믿고 칡을 허리춤에 맨 채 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실수로 그만 칡을 놓쳐버려서 임씨는 추락하게 됩니다.
어, 으아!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추락해 숨진 임씨의 영혼이 자신이 죽은지도 모르고 굴 밖으로 기어나왔습니다.
아이고, 이, 눈이 다 부시네 그려.
임씨가 마을로 내려오니 한 농부가 논에서 일을 하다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거 허기진데 밥이나 한술 얻어먹고 갈까나?
임씨는 농부 곁에 가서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그런데 농부는 본 척도 안 하는 것이었어요.
아니, 밥 한술 먹어보란 얘기도 없네. 인정머리 없는 양반 같으니라고. 예.
임씨가 뺨을 때리자 농부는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에, 어라, 아이, 이 뺨 한 대 때린 것뿐인데 죽어?
임씨는 이때부터 재미가 들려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해치고 밥을 뺏어 먹고 다녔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살던 곳을 찾아갔지요. 그런데 그곳에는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누구요? 난 이 집의 주인 되는 사람이오만 그러는 당신은 뉘시오. 나야말로 이 집에 살던 임씨대오만. 임씨라고요? 아니, 난 그분의 증손자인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임씨가 죽은 뒤 일 년이 십 년이고 십 년이 하루 같은 세월이 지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인근 개흥사에서 스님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임씨 영감님 계십니까? 내가 임씨오만 뉘시오. 개흥사 주지 스님께서 보자 하셔서 모시러 왔습니다.
임씨는 스님을 따라 개흥사로 갔습니다.
에이, 여기 잠깐만 들어가 계십시오.
임씨가 곳간으로 들어가자 문이 굳게 잠겨버렸습니다. 이야기인 즉슨 임씨의 영혼이 마귀가 되어 세상 사람들을 괴롭히고 다니니 이미 돌아가신 주지 스님의 영혼이 임씨를 불러 지옥으로 보내버렸다는 전설입니다.
칼바위는 통일신라 때 고승 원효대사가 불도를 닦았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기암이기도 하지요. 원효대사는 용추폭포에서 몸을 깨끗이 씻고 칼바위에 올라 수도를 했다고 합니다.
칼바위가 있는 오봉산에는 칼바위를 비롯해 거대한 바위들이 장관을 이루고 다도해의 풍경도 감상할 수 있어 최근에는 많은 등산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칼바위가 있는 오봉산에 꼭 한번 들려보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